첫 번째, 1단계 진단. 제가 학생들을 딱 오자마자 하는 게 이제부터는 이제 한 1년, 2년 전서부터예요. 무조건 이력서 만듭니다. 이력서 무조건 만들어야 돼요. 이력서 만들잖아요. 그러면 아이들이 자기가 뭐가 부족한지도 스스로가 파악을 합니다. 내가 내 눈으로 봐야 돼요. 근데 우리 이력서 언제 만들죠? Boarding 갈 때 짧게 하나 만들어 봐요. 그 나머지 11학년 학생들도 이력서가 없는 게 너무 안타까워요. 그래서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어떤 팁을 드릴 건데, 들어가고 싶은 학교가 있으시면 학교 이름을 구글링을 하신 다음에 유펜이면 유펜이 되게 잘 나와 있거든요. 유펜 resume undergraduate 아니면 유펜 career service resume 이렇게 하잖아요. 그러면 여기서 다 보여줘요. Nursing은 이런 resume가 좋고 비즈니스는 이런 resume가 좋고 아트는 이런 resume가 좋고 이렇게 다 나오거든요. 그거 한번 보세요. 그러면 이렇게 예시도 있어요. 근데 이 예시는요, 고등학교 예시가 아니라 대학교 예시. 그래서 제가 하나 팁 하나 알려드릴까요? 물론 이거는 이제 학생이랑 얘기를 많이 해봐야 되지만 이거 되게 좋다고 보여준 거예요, 걔네들이. 뭐 예를 들어 지금 같은 경우에는 technical skill은 요거 요거 요거, 그러니까 네가 파이썬이랑 Haskell이랑 이런 것들이 필요해. 대부분 이런 것들이 있더라고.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. 그런 방향성을 잃으신 분들, 비용이 좀 부담돼서 컨설팅을 못 하시는 분들은 이런 형식으로도 가도 돼요. 근데 안타까운 거는 이 친구가 우리 학생일까? 그게 좀 중요한 거죠. 두 번째, 이력서를 만드셨으면 두 번째는 비전, 미션, 전공 이렇게 순서대로 만들어야 돼요. 근데 이미 비전 만들었죠? 그러면 저 같으면 어떻게 해야 될 것 같아요? 그럼 어렸을 때부터 그럼 저는 아이들, 내가 16이지만 나랑 비슷한 또래 친구들이 나는 되게 열심히 잘 살고 있으니 아, 내 친구들을 보면서 너무 안타깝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나는 내 인생을 이렇게 고등학교, 중학교 애들을 도와주면서 살고 싶다라는 게 내 갑자기 비전으로 세팅이 됐어요. 그러면 여기서 나는 미션과 메이저를 만들면 되는 거예요. 이거는 순서가 상관은 없지만 여기서 제가 들어가야 될 메이저가 어딜까요? 만약에 교육에 관심 있는 사람들이면 어딜까요? 비즈니스일까요? Health랑 medicine일까요? 아무거나 상관없어요. 이쪽으로 교육 못 하나요? 이쪽으로는 교육이 불가능한가요? STEM으로는 교육이 안 돼요? 교육 어플리케이션도 있는데 이거는요? Public이랑 social service는 교육이 안 돼요? 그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. 그냥 예를 들어서 저희 학생 같은 경우에는 biology로 끝까지 준비했다가 갑자기 마지막에 다른 걸로 전공을 바꾼대요.
근데 그런 친구들이 대부분 그냥 다 돼요. 왜냐면 전공과 어떤 나의 입시를 준비한 게 아니라 정말 그 interest를 끝까지 보여준 친구들 있죠. 그 친구가 내 커리어를 갑작스럽게 shift를 한다고 해도 인정해줘요. 그래서 우리가 올림픽 대회에서 아니면 올림픽 들어간 친구들한테 그렇게 오퍼를 많이 주는 거예요, 아이비리그가. 올림픽 준비하는 거 엄청 힘든 거 아시죠? 아, 제가 얘기하는 거 운동. 클로이 킴, 스노우보드 최연소 American Korean 금메달리스트. 그 친구 프린스턴 들어갔었잖아요. 걔가 공부했을 것 같아요. 근데 우리가 어떤 걸 높게 사냐면요. 얼마나 열심히 노력을 했으면 여기까지, 이 경지까지 올라갔을까인 거예요. 그러면 그 똑같은 work discipline, 그 똑같은 discipline을 다른 거에다가 적용만 시키면 얜 되겠다라고 생각을 할 수도 있는 거예요. Biology를 공부했다고 해서 비즈니스로 못 간다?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예요. 우리 학생이 디자인과 그 다음에 biology를 진짜 좋아했는데 와튼으로 들어갔는데 그럼 뭐라고 설명하실 거예요? 와튼은 비즈니스 학교인데요. 가장 중요한 건 내가 그 당시에 사랑하고 깊게 빠질 수 있고 탐구하고 싶은 게 무엇인가를 찾는 게 중요한 거예요. 아무거나 선택하셔도 됩니다. 세 번째 단계는 내가 맞춰야 하는 타임라인, 그리고 두 번째는 컨설팅 언제 받아야 될까요? 컨설팅 받는 거 상관없습니다. 컨설팅 받는 시간 딱히 없어요. 아무 때나 와도 되고요. 타임라인, 저는 1년 스케줄 맞추는데 이거는 좀 너무 obvious한 거 맞춘 거예요, 일부러. 왜냐면 제가 이제 저희 학생들한테 나 설명회 준비해 그랬더니 선생님 혹시 다 알려주시는 거 아닐까요? 라고 다 걱정을 하긴 해요. 근데 다 알려드릴 수는 없고요. 당연히 현역으로 지금 뛰고 있으니까 솔직히 이거 너무나도 의미 없는 거예요. 그러니까 훨씬 더 디테일하게 들어가셔야 돼요. 인턴십도요. 우리가 아는 인턴십 빼고요. 학교마다 인턴십이 다 있어요. 근데 university 말고 state도 있고요. 커뮤니티 칼리지 다 있어요. 근데 그거마다 프로그램이랑 eligibility랑 이게 다 다르죠. 돈을 주는 거, 무료, 그 다음에 9학년이 들어갈 수 있는 거, 인터내셔널, 이거 다 달라요. 이거 엄청난 노고예요. 이 엄청난 시간 쏟아야 돼요. 그러니까 이것도 컨설팅의 한 부분인 것 같아요. 저는 이걸 다 찾아주니까. 제가 저번에 이런 말 했어요. 이런 거 찾아주는 게 무슨 컨설팅이냐라고 하긴 했어요. 이게 제 핵심은 아닌데 그렇다고 해서 이거를 <laughs> 막 쉽게 보는 것도 아니에요. 정말 힘들거든요. 정말 한번 찾아보세요. 아이가 만약에 무슨 뭐 사이언스를 좋아한다고 한다면 사이언스 우리가 알고 있는 거 말고 더 찾아보셔야 돼요. 근데 구글링으로 영어로 서칭하기 힘드시죠? 그래서 그런 거예요. 네 번째 단계는요. 이제 체크리스트라고 해가지고 여기 1, 2, 3, 4, 5, 6, 7, 8, 9, 10, 11, 12 요렇게 이제 11종, 11개 정도를 저는 체크리스트로 일단 기본으로 깔고 들어가요. 일단 이걸 다 할 필요는 없지만 일단 제 기본 체크리스트예요. 그럼 뭐냐면 GPA 어느 정도 우리가 타겟을 하고 SAT는 언제 볼 거고 대학 코스들은 몇 개가 깔려 있는지 아니면 볼 건지 안 볼 건지, 본다라는 것보다는 수강을 할 건지 안 할 건지, 리서치 페이퍼가 있는지, 그리고 high school 저널, 우리가 고등학교 저널에 올라가고 두 번째는 고등학교보다 조금 더 위에인 Upper level, 그러니까 undergraduate 아니면 그냥 society. 그러고 나서는 이제 그거를 가지고 컨퍼런스를 들어갈 건지 존 호브로 들어갈 건지 하버드 들어갈 건지 이런 것들을 막 생각을 해보고 passion project 두 개 정도가 있는지. 그러니까 내가 대회를 준비한 게 아니라 알고 보니까 이게 대회도 가능하지만 내가 정말 하고자 하는 이 어떤 의미가 있는 프로젝트가 혹시 두 개가 있는지, 관심 영역 대회들을 좀 이렇게 1년 정도의 스케줄을 만들어 놨는지, 인턴십, 이메일을 좀 해봤는지, 추가 추천서는 나중에 누가 들어갈 건지, 추가 추천서 2명 정도가 필요하고요. Writing competition은 그 어떤 전공과 상관없이 진짜 중요한 겁니다. Writing 대회. 내 스스로를 가장 똑바르게 만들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죠. Summer winter 프로그램은 혹시 들어갈 계획이 있는지, 그리고 뭐 여러 가지 등등등. 요 체크리스트가요. 만약에 이걸 다 했다고 가정을 해봅시다. 이게 유튜브에 있는 친구거든요. 혹시 보신 분 있으신가요? 어떠세요? 어머님들이 원하시는 거 <laughs> 맞나요? 보십시다. 이게 어머님들의 행복이시죠. 이거 바라시는 거잖아요. 하지만 요거 지금 이 친구가 제가 봤을 때는 요 정도인 것 같아요. 요거 체크리스트를 다 한 친구 같아요. 들어보니까. 영상으로 말하거든요. 자기가 했던 것들. 놀라지 마세요. 이 친구 밴더빌트 붙고 다 떨어졌습니다. 다 떨어졌습니다. 운 좋게 들어간 거죠. 밴더빌트 제가 봤을 때. 그러면 다 떨어졌을 수도 있겠네요. 중요합니다. 진짜 중요합니다. 진짜 잘 고민해 보세요. 이거 맞나요? 이거 우리가 해야 되는 거 맞나요? 이걸로 기뻐하시는 거 맞나요? 이 정도면은 5개 정도는 들어가야 되지 않나요? 제가 저 정도가 된다고 하면요. 요 정도예요. 그러면 저는 SAT랑 GPA랑 AP를 조금 포기합니다. 근데 그렇다고 해서 우리 학생이 이런 학생이 없냐? 아니요. 만점 학생들도 있어요. 1600점도 두 명이 있고요. 아, 한 명 있습니다. 죄송합니다. 1590점도 몇 명 있고요. 4.0 GPA도 많습니다. 근데 그거를 저희가 뭐 막나요? 애들이 그거 못하게? 아니요. 자기가 열심히 하면 열심히 하는 거죠. 시간이 그렇게 들지 않으면서도 유지하는 친구들이 있어요. 근데 방금 그 친구는 거기에 몰빵을 한 친구예요. 학업에 몰빵한 친구예요. 저 정도 되게 멋있고 대단한 친구거든요. 하지만은 다 떨어졌네요. 방금 그 기준은요. Top 20예요. Top 30. 하버드 경쟁률이 지금 3%, 6%, 15%인데 2015년만 해도요. 5.5%였고요. 2015년만 해도요. 11%였고요. 2015년만 해도요. 21%였어요. 그러면 지금은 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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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훨씬 더 Selective 해주고 훨씬 더 무언가를 아는 브랜드가 있는 친구들을 원한다는 뜻이거든요. 우리 요거 많이 하죠? 돈으로 하는 이런 인턴십 대회 많습니다. 두 가지 안 좋은 얘기 해드릴게요. 이거 하는 순간 추가 추천서까지 같이 붙는다고 세일즈를 합니다. 이런 선생님들은요, 많이 썼습니다. 이미 인턴십에 high school 학생을 많이 쓴 선생님은요, 이게 paid 인턴십인 거 다 압니다. 그거 말 안 하죠? 압니다. 말이 안 되잖아요. 매년 5명, 6명 high school 학생들만 해준다고? 이거는 프로그램 아니면 무조건 paid예요. 입학 사정관들이 멍청인 줄 아십니까? 두 번째는요, 대놓고 아이한테 얘기하는 거예요. 아이비 가고 싶은 애한테 너가 너 능력으로 안 되니까 인턴십 하자. 왜? 제가 왜 이거 확실하게 말할 수 있냐면 무료로 다 들어갑니다. 이메일 200개만 보내면요, 무료로 다 들어갈 수 있습니다. 그냥 안 보내는 거예요. 그냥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그냥 노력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근데 돈으로 다 되면 괜찮아라는 부모님들이 있을 것 같은데 돈으로 다 되면 괜찮지 않아요. 이건 하지 않는 게 맞습니다.